어, 매우 공격적인 음악. 뭐야 이거? 내 목에 기계 소리 back twenty ten once again Psy coming back. Hello.
이번 포커 대회에 함께 출전한 임요환 씨는 예선 탈락을 했지만 홍진호 씨가 포커 챔피언십에서 일 위를 한 겁니다.
약간의 비대칭이 있어요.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.
오, 신기하다 이거.
사진이랑 신분증에 놔주세요. 손가락으로.
안녕하세요. 어, 춘천 마라톤 서버가 오픈돼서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서버가 다운돼서 안 들어가지고 있습니다. 네. 오늘 점심시간 이후에나 될 것 같다고 하네요. 네, 일단 기다려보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칠월 구일 토요일입니다. 지금 흠뻑쇼 가려고 나왔는데 지금 아시아드 경기장 여기 와 있습니다. 물총 샀고요. 그다음에 태블릿 방수팩 샀고, 그다음에 아쿠아 슈즈 샀어요. 근데 이게 사이즈가 좀 작은데 다이소에서 오천 원이니까 한번 사고 오늘 쓰면 신고 버리려고 하거든요. 사실 뭐 아까 보니까 비싼 거는 이만 원, 삼만 원 하더라고요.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일단 오늘 다이소에서 준비를 마쳤고 지금 바로 가보려고 합니다. 이거 다 사는데 구천 원밖에 안 들었어요. 자, 오늘 가서 공연 보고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.